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실전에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그냥 이곳부터 나가보고 싶은데요. 자, 이곳을 나가게 되면 백이 백의 약점을 연결하는 순간 여기서 어떠한 수도 만들어내기가 어려워요. 밀고 들어오는 건 연결해서 어떠한 수도 없고, 그렇다고 마치 이런 곳을 뭔가 끊어갔을 때 수가 날 것 같이 보이기는 하는데요. 백이 이곳으로 잡고요. 흑이 끊었을 때 여길 때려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흑이 이렇게 두게 되면 지금 여기 있는 흑돌을 잡기만 하더라도 보시다시피 단수까진 가능하지만 연결하는 수가 백이 둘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수수는 흑이 잡혀 실패가 되고요. 자, 그렇다고 뭔가 수상전을 벌이기 위해서 이렇게 흑의 활로를 늘리는 것은 백이 지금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순간 차단하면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돌이 모두 잡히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이곳을 찔러가는 것은 백이 알기 쉽게 넘어가는 수순이 있어서 역시나 흑돌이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끊어가는 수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왠지 이런 곳을 하나 끊어가 봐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또다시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이곳을 끊어봤자 백이 지금처럼 이렇게 단수를 치면 흑이 단수 치는 수까지는 가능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곳을 연결하면 어떠한 수도 없어요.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잡고 흑이 이렇게 막아오는 수는 조금 전 수순하고 똑같죠. 여기 끊어봤자 이렇게 입구자 두는 순간 흑돌이 모두 잡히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요, 이쪽으로 뚫는 수, 끊어가는 수 모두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번에 이쪽을 막고 연결했을 때 반대쪽을 끊어가는 수는 어떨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또 많이 계실 거예요. 이곳을 끊어오게 되면요, 백이 연결을 합니다. 그러면 흑과 백이 수상전을 벌이기 위해선 흑도 이런 식으로 내려 빠져가면서 뭔가 수를 늘려야 되는데요. 지금은 백이 알기 쉽게 이렇게 흑의 활로를 줄여가기만 하더라도 자, 일선을 내려 빠지면 막아갑니다. 지금처럼 수상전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단수 치는 수까지는 흑이 기분이 좋지만 백이 이렇게 흑 석점을 잡는 순간 여기서 흑이 대책이 없죠. 연결하면 젖힘당해서 죽고 일선을 내려 빠지는 것은 먹여치기를 당하는 순간 흑돌이 모두 잡히기 때문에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을 살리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워 보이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으로 한 칸 뛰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왜 좋은 수가 되냐면요. 백이 만약에 지금처럼 이곳을 뚫고 나왔다. 그러면 흑이 끊는 수가 있어요. 그럼 백의 활로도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이곳에서 단수를 쳐야 되는데요. 흑이 지금처럼 패로 버티는 수가 있죠. 흑, 백은 여기 흑 한 점을 때려야 되는데 백이, 흑이 만약에 팻감을 쓰고 백이 받아줬을 때 이곳을 때리면 다시 이 돌을 연결해야 되는 순간 이곳으로 끊는 순간 여, 마찬가지로 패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 모양의 정답, 패가 정답인데요. 그러면 만약에 백이 이 장면에서 패를 피하기 위해서 지금처럼 이곳을 연결을 했다. 그러면 어떠한 수가 있는지 아십니까? 반대쪽을 끊어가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을 끊어가면 백이 어쩔 수 없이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일선에서 돌려치는 순간 여기를 연결할 수가 없죠. 자, 이렇게 때려내면서 패를 해야 되는데 흑이 팻감을 쓰고 백이 받아주면 다시 때렸을 때 여기 연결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두게 되어 결국에는 패가 됩니다. 또 그래서 흑이 패를 만들었기 때문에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도 뭔가 이런 식으로 약점을 연결해 가고 싶은데요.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요, 흑이 끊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단수 칠 수는 없기 때문에 이 선에서 단수 쳐야 되는데 이렇게 빠지는 순간 이 돌이 잡히는 순간 흑돌이 살아가기 때문에 역시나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요. 이번에는 왠지 이런 식으로 버텨가고 싶은데요. 이곳으로 두면 흑도 연결을 했을 때 이 돌이 약점이 있으니까 여기를 연결하면 때마침 끊는 수가 또 성립을 해요. 잡으면 돌려치기가 가능해서 여기를 연결할 수가 없죠. 지금처럼 두게 되어 흑이 살아 성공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백도 정말 까다롭게 버티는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빈 삼각으로 버텨오는 수가 있는데요. 이때는 여러분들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 연결하면 백도 연결했을 때요. 붙여가더라도 연결하면 어떠한 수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선 흑이 또다시 좋은 수 발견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 바로 그 수가 어디냐면요. 이곳으로 붙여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만약에 백이 이런 식으로 두었다. 그럼 이쪽을 집어넣는 순간 이거 때려내면 팻감 쓰고 받아주면 때렸을 때 결국엔 패가 되죠. 자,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지금 흑, 백이 이곳으로 두면 끼워오니까 이런 식으로 이어가고 싶은데요. 이곳을 연결하면 여길 또 끊어요. 결국에는 이쪽으로 둬야 되지 않습니까? 단수치고 결국엔 이렇게 두더라도 여길 또 먹여치는 순간 패를 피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패를 만들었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는 별다른 방법이 없어 보여요. 이렇게 연결하는 수요. 이곳으로 먹여치고 패가 되어서 역시나 흑이 성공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첫 수, 정말 발견하기 어려운 곳이 정답이었는데요. 바로 이곳 일선에 뛰는 수가 정답이었고요.
찔러오는 건 끊고 단수 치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패를 만들어서 흑이 성공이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쪽 연결하는 수요. 이 수는 끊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주 멋있게 버텨가는 수가 있기는 하죠. 이런 식으로 버텨왔을 땐 이곳을 붙이고 지금처럼 두게 되면 여길 활로를 막아가서 패를 만들어서 흑이 성공이 되고요. 지금처럼 찔러오는 건 여길 집어넣는 순간 패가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어, 어떠한 수도 잘 보이지 않는데, 아, 이곳 연결하는 수요. 이 수는 여길 끊는 순간 이쪽으로 두더라도 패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역시나 흑이 패를 내고 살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